산수유. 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보고 있는데 보이세요? 도는 거? 잘 돌아가요. 꽈배기처럼. 야, 정말 좋네요. 제가 실물로 보고 있는데, 오, 너무 이뻐요. 여기 이거를 사장님이 안 주신다는 거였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안 팔고 안 보여주던 건데, 내가 봤거든, 이거를. 봤으면 어때요? 적토마 봤으면 팔아야지. <laughs> 아니, 팔아야지. 자랑만 하면 안 되지. 그래서 내가 뺐습니다. 이거 안 주면 나 아예 나 간다 그랬어요, 집에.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에 제 번호로 판매하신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품 번호 1289번, 사장님께서, 나무 주인께서 소장하고 싶었던, 안 팔고 싶었던 산수유. 요거 하나하고 저 옆에 있는 거 하나 또 서비스 드릴게요. 서비스 저거 요거 하나만 필요 없어요 하면 저거는 놔두고 요거 두 주인데 요거 하나는 서비스로 드릴 수 있어요. 파격적으로, 파격적으로. 안 팔라 했다니까 진짜. 자, HJ 쪽 사진 얼마 나와요? 2m 50, 2.5 나옵니다. 아, 예사롭지 않죠? 너무. 어? 근경 여기 사진. 아, 대단하네. 62점 나옵니다. 62점. 깨끗해요. 몸 깨끗하고. W. 여기서도 여기까지 2m 50 나옵니다. 키가 2m 50, wide 2m 50. 근경 62점. 아, 완성목은 아니고 요런데, 요런 사리를 연출해야겠죠. 사리를 연출하면은 나무 완전히 고급진데 진짜 정말 깨끗해요. 네? 동공 하나 없이 깨끗해. 회관 도는 거 보십시오. 산수유 이런 맛이거든. 아, 여기 막 돌아가. 보이시죠? 막 돌아가는 거. 이야, 나무 재밌네. 네? 내가 올라서 너무 가깝죠? 자, 보세요. 막 돌아갑니다. 막 돌아가. 이야, 이런 거는 진짜 명목으로 가는 거죠. 해가 갈수록 녹지거리 딱 대충 딱 걸고, 그럼 계속 같이 굵어가면서 잔밥 취하고 가면은 이 목대에서 오는 이 회전감과 고목나무에 꽃피는 산수유. 아, 좋지. 엄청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와, 진짜 직접 보고 있는데 너무 좋고, 그냥 진짜 왜 안 팔고 소장하고 싶었는지를, 아, 좀 멀리 가볼까요? <laughs> 자, 그죠? 그래서 제가 한 5m 정도, 지금 5m 정도 떨어져 있는 건데, 뭐 회관이 막 돌아갑니다.
아, 진짜 너무 좋네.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1m 정도 상식돼 있는데 가시면 한 50cm 정도만 딱 해갖고 그러면 더 좋을 듯 싶어요. 키가 2m 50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어? 저것도 하나, <laughs> 저것도 하나. 아, 저게 중요한 게 아니지. 이거 보여야지. 예? 아, 감탄이 절로 나오는, 예? 예, 이 그네에서부터 올라오는 회관에 도는 이 묘한 매력을 품은 산수유, 이런 거 하나 갖다 소장해 놓으세요. 그러면 손해볼 일 없다고 보고, 아, 매년 여기 고목나무에서 꽃 피는 것만 보셔도 좋을 듯 싶어요. 진짜 갖고 싶더라고. 수진아, 우리 수진아, 오빠 이거 갖고 싶다. 어? 연출만, 사리 연출만 딱 해갖고 우양합체 바르면요, 아주 끝나는 거 이거는. 그죠? 보십시오. 아직 사리를 연출 안 했는데 사리 연출만 쫙 해놓으면요, 나무 완전히 바뀝니다. 아, 진짜 나무 좋네. 여기 어디? 괴산에 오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가격 연결해 놓을 테니까 보시고, 저거까지 달라면 드릴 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만 봐도 좋네. 네? 자, 뭐 좋은 건 좋은 거고 계속 이거만 보여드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아쉽지만 진짜 아쉽네. 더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이 목대에서 나오는 이 보이세요? 이 보이시죠? 이 목대에 이런 맛이 있어야 되거든, 나무는. 어? 사방팔방 제가 몇 바퀴 도는데도 지루함이 없어요. 지루함이 없고, 이게 어떻게 보면 찍 올라갔잖아요. 찍 올라갔는데도 너무 매력적이에요. 어? 이뻐 보이면 한없이 이뻐 보이고 다 이뻐 보인다는 말이 얘를 두고, 아, 얘가 아니구나. 이분을 두고 하는 말 같아요. 자, 그래도 진짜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 아, 너무 좋네.